올겨울은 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자치단체가 준비해온 겨울축제가 줄줄이 취소돼 지역 경기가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용품 판매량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경기 자체가 침체되고 있습니다. 사라진 겨울에 따른 경제 여파와 달라진 풍속도 전영재, 이재규 기자가 집중 보도합니다.
지난 십이월 영서 지역 평균 기온은 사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평균 영 점 삼 도로 예년보다 이 점 이 도나 높았습니다. 시베리아의 혹독한 추위가 사라진 겨울, 국내 겨울축제의 원조격인 인제 빙어축제가 얼음이 얼지 않아 취소됐습니다. 겨울철 반짝 경기를 기대했던 주민들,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경기가 좀 살아나지, 동네가 좀 씀씀이도 좋아지고 살아나는데 축제가 안 되니까 답답하고.
홍천강 꽁꽁축제도 취소되면서 지역 경기도 지난해 같지 않습니다.
바짝 특수를 기대했었는데요. 지금 뭐 취소돼가지고 많이 속상은 해요. 지역 경기 자체도 많이 뭐 위축돼 있고 지금 현재.
도내 눈썰매장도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눈을 만들어도 금방 녹아 흙바닥이 드러나면서 겨울방학 성수기인데도 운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뭐 전혀 눈이 안 오고 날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눈썰 매장 운영이 안 되니까 많이 이제 손님들이 떨어지고 있는 편이죠.
춘천 강천 겨울송어 썰매 축제장 등 도내 마을 주민들이 마련한 겨울축제장도 얼음과 눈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한겨울 낭만이 사라지면서 관광객의 발길도 뚝 끊겼습니다.
아무래도 뭐 방문객들이 없다 보니까 뭐 이 강촌 지금 영업하시는 분들은 다 어렵죠.
축제 특수를 기대했던 도내 겨울철 지역 경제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따뜻한 겨울 때문에 겨울용품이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 고온 현상에 따른 유통 변화를 이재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의 한 대형마트, 한쪽에 마련된 겨울용품 코너에는 난로와 전열기 등 난방기기 수십 종이 전시돼 있습니다. 전기장판과 담요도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며 매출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현재 난방가전 매대가 작년에는 좀 넓었었는데 올해는 약간 축소되어 있고요. 어, 매출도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세입니다.
타이어 전문점에는 스노타이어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창고를 가득 채우고 있는 스노타이어는 모두 천칠백여 개. 지난해 이맘때쯤에는 창고가 텅 비어 있었는데 눈이 별로 내리지 않으며 운전자들이 타이어를 교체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자동차 배터리도 그대로 창고에 남아 있습니다.
따뜻하다 보니까 눈도 안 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타이어고 배터리고 모든 업체, 이 정비업체 쪽이 지금 불황인 거죠.
춘천의 한 방울토마토 농가, 잎이 말라가는 잎 굴파리병에 걸린 것부터 토마토 열매가 갈색으로 변해가는 역병에 걸린 것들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온도가 높고 습할 때 발생하는 해충인 온실 가루이도 크게 늘었습니다.
온도가 낮아지면 없어져야 되는데 이것도 온도가
난방비가 적게 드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전염병 걱정이 더 커졌습니다.
못하게 되고, 온도가 높다 보니까 얘 벌레들이 계속 사이클이 돌아가다 보니까 그 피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품질도 저하시키고.
겨울답지 않은 날씨가 우리 주변 곳곳의 일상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